고쳤습니다.
어머!
네.
와.
<laughs>
야, 애기 피우다, 역시.
이게 실물에 가깝네요, 그래도.
그래, 똑같다, 야.
실례 실례합니다. 실례 실례하세요. 쇼 쇼 뽀샵해주는 뽀샵 맛집이 맞나요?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알고 왔어?
자, 다음 코너 이제 후니 형이 하는 거죠.
다음 코너 뭐지?
후니 형이 진행하는 코너인데
아.
아, 신의 손.
자, 갑시다.
신의 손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뽀샵 도사님.
뽀샵 도사님!
네. <laughs> 이 음악 웃기네. <laughs> 네, 웃깁니다.
진짜 오랜만에 듣는데, 이 노래, 이때, 응.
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부채도사.
이거 아시는
네.
맞아요.
분이, 응.
부채도사님.
네.
네.
이거 아시면 평균 연령이 50세 이상이야.
한 50대. 네.
<laughs> 이거 아시면 50세 이상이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뽀샵 도사님에서 오늘은 어떤 걸 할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마 인터넷 여기 팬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도사님.
뉴스에 보면 성훈 씨 기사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네. 네.
어유, 왕자님.
네.
이거 사진 찍을 때
컨셉.
어린 왕자님.
그냥, 예, 실시간으로 찍었던 건데,
네.
네.
이런 어린 왕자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또 뭐 있어요?
알라딘도 있고.
알라딘, 예, 이것도 있고, 그 중에 이제 사진 하나를 어떻게 제가 고치는지 그거를 해야
알라딘 램프.
이게 지금 발매가 안 됐기 때문에 팬분들은 아마 기사에 뜨신 것만 보셨을 건데, 지금 보셨던 방금 기사에 나왔던 사진들을 어떻게 후니님이 앨범으로 자켓 디자인을 하는지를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같이 진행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될 것 같아요. 다 못 보여드려. 네. 자, 이게 아까 그 원본 사진이에요.
네. 네.
아무것도 손대지 않은 원본 사진인데도 귀엽다, 근데.
근데 저거 지금은 저렇게 돼 있죠. 제가 가발까지 쓰고 <laughs> 가발까지, 네.
노란색 가발까지 쓰고 와가지고.
아, 원래는?
예, 예.
네, 가발까지 쓰고 와가지고, 야, 이건 진짜 제정신인 사람이
예.
<laughs>
근데 이렇게 보면은 사실 뭐,
<laughs>
요즘
귀여워요.
너 바늘 뺐어?
예쁘잖아. 아, 5만원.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뭐지?
응. 아니, 있어, 있어.
철길 뺐어? 아, 있구나.
이제 열흘 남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게 작업하다가 보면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아, 그렇게 자세히까지는 안 봐도 될
아,
그러니까
것 같아.
그래.
보호해주세요.
어!
그렇단
아야.
에이, 진짜.
말이에요.
이건 연예인을 죽이는 거야.
아, 너무한 것 같아. 아,
<laughs>
예쁘다.
가발도 너무 이뻤어요. 맞아요, 김미경님.
응.
너무 귀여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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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지금 의상이 어린 왕자잖아요.
응, 응.
근데 지금 단시간에 제가 이거 작업하는 것보다 좀 시간이 걸리니까 누나가 조금 이따 코너에서
응. 응, 응. 네.
아.
하는 동안 저는 옆에서
열심히 작업을
준비를 하는 거야?
열심히, 예, 수다를 떨면서 작업을 할게요.
하시고, 네.
예, 멋지게 바꿔주세요.
네. 네.
또 우리 성훈이 동생을.
네. <laughs>
성훈이가 어떻게 변할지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뽀샵 도사님께서
네.
아.
어떻게 완성을 했는지 원본 사진이랑 완성된 사진 설명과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여러분들 보셨죠? 이거 원본 사진. 이거는 뭐 이렇게 잠깐만 원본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게 원본 사진이고, 그 다음에 이 배경을
아우, 어허.
응.
어떤 걸로 쓸까 고민하다가 이 약간 그 뒤에 궁전도 있고,
아.
동화스럽다.
네, 동화스러운 어린 왕자니까 사실 어린 왕자가 그 B612라는 그 조그만한 그
응.
네.
성이 아니라 뭐지? 행성에
근데 어린 왕자가 디즈니인가요?
아니, 그냥 왕자니까 공주니까.
아, 그냥 왕자. <laughs> 그렇게 꼬집으시면은.
네.
그래.
그냥 넘어가자고요.
<laughs>
알았어요. 네.
그다음에 이 배경을 이걸로 한 상태에서 사람과 합치고 그냥 두 개만 하면은 왠지 그 이런 배경 뒤에서 그 크로마키 같은 느낌이 나요.
이질감이 생기지. 그렇죠.
일기예보 같이. 그래서 앞에다 이런 그 나뭇잎도 갖다 붙일 거고 여러 가지 이제 소스들을 다 제가 찾았어요, 하는 동안.
오.
그래서 이런 것들과 배경과 성훈이의 보정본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 자, 공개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변했습니다.
짭시다.
<laughs>
와.
저렇게 나온 사진이셨구나.
우리 성훈님 미역국 끊어줘서 고마워요.
네.
아, 은희님 감사합니다.
해진님 훈이 용이님도 파이팅.
아, 그래서 하필 딱 공개합니다 하니까
감사합니다.
와.
바로 또 딱 나오네요. 자,
진짜 어린 왕자 느낌이 있어요.
야, 그거 하나 딱 들어간 것도 차이가 확
예.
그럼요.
와.
나버리네.
그리고 고쳤습니다.
뒷배경이. <gasps> 어머!
와.
네. <laughs>
야, 애기 피우다 역시.
이게 실물에 가깝네요, 그래도.
그래, 똑같다, 야.
근데
그래.
완벽하게 똑같다, 야.
이게 여러분들한테 지금 공개를 못 해드려서 그런데 저 사진뿐만 아니라 그 미녀와 야수 컨셉의 왕자랑
응.
아, 나 그거 진짜 보여주고
응.
또 말레피센트 느낌의 또 그런 그
싶은데.
마녀.
마녀
네.
마녀도 있고 알라딘도 있고.
느낌의 그런 느낌이랑 그 양탄자 타고 있는 알라딘도 있고 보여드리고 싶은 사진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조금만 기다리십니다.
응.
언제 나온다고요?
6월 4일
6월 4일 날
6월
아유.
오후
4일.
12시.
네.
12시.
네.
예.
오픈되면 여러분들 많이 다운받아 주시길 바라겠고.
많이 사주세요.
사실 제가 사진 작업할 때는
CD 많이 많이 사주세요.
네.
조금 전에 그 용이가 이야기했던 그 네 가지뿐만 아니라 온갖 그 왕자들 옷은 다 빌려왔어요.
응.
맞아요.
예, 무슨 왕자지?
아, 그랬어?
그 나쁜 왕자 있잖아.
뭐
겨울왕국에서.
한스
겨울왕국의 한스
한스도 그렇고.
왕자.
왕자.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안성훈 씨도 신곡을 위해서 이렇게 급하게 저희가 시간을 잡아서 하느라고 원래 하던 시간도 아니었고
네. 네. 네.
네.
이렇게 했는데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데, 어떠셨어요, 안성훈 씨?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이렇게 저를 위해서 만들어 주시고 초대해서 시간까지 바꿔서 또 이 시간에 이렇게 자리까지 마련해 주시고 너무 행복하고요.
응. 응.
또 형들이 또 제 작가에 또 작업해 주시고 또 누나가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
응. 응. 제가 잠깐 말씀드려도 돼요? 오늘 너무너무 우리 성훈이 동생을 아껴주신 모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제 성훈이 동생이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여러분 힘이 꼭 필요합니다. 옆에서 또 아니면 앞에서 뒤에서 모든 힘을 하나로 합치셔서 우리 성훈이 잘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세요. 지금처럼 저희들은 변함없이 사랑하고 선후배를 떠나서
윤희수님 후원 3,000원 감사합니다.
네.
누나 동생으로 잘 지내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요. 우리 성훈이 화이팅 한번 같이 한번 화이팅 해주자.
네.
네.
성훈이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6월 4일 날 12시 안성훈의 공주님 많이 다운로드 해주시고 다운로드 하시면서 금영 노래방 들어가셔가지고 뭐 하신다?
마무리해주세요.
그겁니다. <laughs> 네.
또라이 그거 왕자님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바꿔줘. 멘트 마지막으로 해도.
어떤 거?
나가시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바로 눌러주세요.
마무리.
아, 네.
오케이.
자, 어쨌든 또라이 아니고 왕자님 안성훈 씨.
자.
원래 방송 시간도 알려.
아, 원래 방송은 저희가 매주 일요일 밤 9시입니다, 여러분.
아.
오늘 함께 하신 분, 한 분, 다섯 분 정도만 그날 같이 와주셔도 저희는 감사하니까. <laughs> 네, 그때 뵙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니!
훈이!
용이
후니투.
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